안녕하세요. 화정작가입니다. 오늘은 제 개인전 준비 과정과 전시 영상을 찍어봤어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제가 붓질 않는 영상이 엄청나게 빠르게 많이 나올 겁니다. 저 붓은 새로 산지 일주일 만에 파마를 하시더라고요. 붓이 가셨습니다. 눈에서 땀이 마구마구 흘러내리네요. 너무 더워요. <laughs> 제 작품에는 주로 나무랑 횡단보도가 많이 나오는데요. 길에서 나무랑 횡단보도를 볼 때마다 토가 나올 것 같아요. 토하면 나무랑 횡단보도가 토로 나올 것 같아요.
제가 지금 전시를 준비하는 곳이 너무 공간이 커가지고 매일매일 커피를 4잔씩 마시면서 밤을 새고 있습니다. 아보카도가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<laughs> 제 발은 이런 상태로 거의 맨날 있습니다. 양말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드디어 완성을 거의 다 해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완성했어요. 하지만 아직 많이 남아있답니다. 드디어 내일이면 바로 DP 날이에요. 바로 다 포장을 해놓은 상태고 지금 약간 긴장된 상태로 있습니다. 드디어 DP 날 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한눈에 봐도 좀 많이 넓어 보이죠? 진짜 넓어요. DP를 시작을 하는 조그만한 영상인데요. 열심히 포장을 풀고 있습니다. 저는 60평인 줄 알고 갔는데 알고 보니 100평이 넘더라고요.
이런 거 좀 닦아서 해야 되는데.
DP를 끝마치고 오솔갤러리에 다시 왔습니다. 오솔갤러리 입구에는 포스터 2장이 붙여져 있고요. 그리고 갤러리 카페인 만큼 맛있는 빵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디저트 맛집이에요. 잠시 후 전시 전경이 보여지니까 전시 전경에서는 따로 더빙을 하진 않겠습니다.
이번 전시는 The Various Moments of Life라는 제목의 전시였고요. 오솔갤러리에서 진행 중이고 9월 29일부터 10월 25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리 방문을 하실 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주해 있을 수 있으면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지금 오솔갤러리가 내년 상반기 공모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개인전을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공모를 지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